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한미반도체 유리기판보다 더 크다. 삼성이 투자하는 80% 하락한 이 주식 5월 전 세계 1위 된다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늘 말하지만 해당 방송은 단타 방송이 절대 아니에요. 단타 방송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으로서 뭐 2배고 3배고 4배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만약에 단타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도 이렇게 3개 종목 단타 수익 실현했죠. 자, 금요일에 수익이 안 나긴 했지만 뭐 매일같이 거의 단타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멤버십 방송의 월천 프로젝트를 이용하시면은 100% 이제 매일같이 단타를 진행해 보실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월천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종목도 직접적으로 찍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뷰티스킨 같은 경우도 여기서 소개시켜드리고 다이렉트하게 급등 나오는, 그러니까 단기간에 빠른 시세 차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월천 프로젝트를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도 이제 시황적인 방송 부분은 뭐 이런 것들 늘 얘기하지만 지금 오늘 급등 나와준 게 와이씨켐이라는 종목이 또 오늘 상한가 같죠. 근데 3월 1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시간은 걸려도 이렇게 뭐한다? 단기간에 한 3배 정도 올라가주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오늘 필옵틱스가 또 급등이 나왔어요. 필옵틱스 같은 경우도 작년 1월 달에 소개시켜드렸습니다. 1월 달에 소개시켜드리고 안 가는 것 같다가 이런 식으로 치고 가든지 이렇게까지 치고 가면서 4배, 5배 올라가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게 아니라도 이 마이크로투나노 같은 경우도 오늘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분명히 3월 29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나서 어떻게 되고 있다? 자, 마이크로투나노 같은 경우도 3월 29일 이후에 주가가 지금 2배 정도 상승하는, 그러니까 시황적인 부분의 종목들이 이렇게 시간이 걸려도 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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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는 만큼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은 유리기판 관련해서도 아니면 한미 반도체 관련해서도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관련 모멘텀의 수혜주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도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오늘 우리가 이제 지금 이 반도체, 뭐 유리기판, 뭐 이런 한미 반도체, 뭐 이런 AI 쪽으로서 시장을 봐야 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고 하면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증시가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아요. 왜냐면은 금리 인하를 못할지도 모른다라는 이 리스크 이번 연도에, 그 다음에 이제 중동 리스크 뭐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시장이 지금 지속적으로 하방으로 밀리는 것들 이제 우리 여러분들 이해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이런 하방 속에서도 월가가 이야기한 건 뭐다? 월가에서 봤을 때는 금리 인하 따위가 없어도 미국 증시는 강세일 거다라고 하면서 월간에 이런 강세장에 걸고 있죠. 특히나 이런 강세장이 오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를 봤을 때 뭐 때문이다? 생성형 AI, 그러니까 AI 인공지능을 필두로서 금리 인하가 없다 하더라도 미국 증시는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게 지금 시장에서 보는 견해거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뭐 하고 있다? 최근에 이제 바이든 같은 경우도 이제 미국 반도체법에 따른 반도체법에 따른 이 투자 지원으로서 삼성전자라든지 TSMC라든지 뭐 인텔 등 480조가 넘어가는 자금을 투자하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기대감, 이 AI 관련되어 있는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분위기가 실질적으로 안 좋다라 하더라도 최근 또 뉴욕 증시가 이제 이렇게 급등해 주는데 이 이유가 뭐라고 한다? 뉴욕 증시의 급등의 이유가 기술주 호실적, 이 AI 수요 지속 기대 반영, 그러니까 어쨌든 이 AI의 성장 기대감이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시장이 뭐 악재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도 역시 뭐 해야 된다? AI 성장에 대한 반사익 모멘텀으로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미국 증시가 이렇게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특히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뭐 이렇게 상방 추세대를 이어가고 있는 과정에서 뭐 한다? 지금 기술적으로 이제 지켜줘야 될 구간대 지켜주는 구간 나와주고 있고 하방 추세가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뭐 여기서 사실 뭐 이런 식으로 돌리다가 우상향까지 나와준다고 하면은 코스피 차트상 신고 이상으로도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뭐 해야 된다? AI 관련되어 있는 이 시장 속에서의 반사이익 수혜주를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 있다라고 지속적으로 얘기하는 거고, 자, 그럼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늘 얘기했다시피 HBM도 있을 것이고, 온디바이스 AI도 있을 것이고, 뭐 CXL도 있을 거고, 최근에 유리기판도 있을 거고, 기타 등등 해가지고 반도체 AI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 이렇게 많은데 무엇을 살 것인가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살 것인가가 봤더니 무엇을 산다? 바로 이거죠. 올 여름에 또 뭐 한다고요? AI 폰 경쟁이 뜨거워질 것이란 거예요. 그래서 애플과 삼성의 반사이익, 과거에 XR 헤드셋 기억나시죠? 이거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으로 서로 경쟁한다고 하면서 XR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올라갔던 것처럼 지금 뭐 한다? 애플과 삼성전자의 AI폰에 대한 이런 반사이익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AI폰을 본다라는 건 우리가 늘 뭘 봐야 돼요? 이 AI폰을 앞두고서는 너무나 당연하게 뭐다? On-device AI겠죠. AI폰, 삼성전자의 AI폰, 삼성 AI폰은 on-device AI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 대 애플 고조 하반기 정면 승부라고 하죠. 이제 상반기 넘어갈수록 5월, 6월 넘어갈수록 점점 점점 이런 on-device AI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수혜주들이 쭉쭉쭉쭉쭉 우상향 해줄 확률도 높다라는 거 우리가 참고해봐야 되는 거고, 제가 뭐 또 on-device AI라고 하면 또 이 모르는 분들은 아니 방금 월가 같은 경우는 생성형 AI의 승부수를 건다는데 왜 on-device AI에 걸어요 하시는 분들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만에 하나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잠시 말씀드리면은 이 생성형 AI가 내나 뭐다? On-device AI 동참한 애플 생성형 AI 모델 공개. 그냥 뭐 생성형 AI가 내가 뭔지까지 뭐 직접 설명 뭐 드리면은 이거 드리고 싶진 않고, 이거는 이 정도는 이해하셔야지 이제. 어쨌든 생성형 AI equal on-device AI가 반사이익 받는다. 이 정도만 그냥 기억하셔도 괜찮아요. 자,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월가의 이 하반기, 이 뭐다? 하반기부터 이런 이, 아니죠. 하반기부터가 아니라 월가가 생성형 AI를 통한 이런 미국 증시의 강세장을 예상해 봤을 때 역시나 애플 역시도 이런 생성형 AI를 통한 on-device AI, AI 폰에 대한 출시를 예고한 만큼 이런 on-device AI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좀 집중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이런 AI 시장 속에서 기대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작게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국내 같은 경우도 뭐 한다고 합니까? 전 세계 최초로, 세계 최초입니다. 뭐 하겠다? On-device AI에 집중 투자하는 ETF를 출시하겠다. 우리가 비트코인 ETF 출시와 함께 비트코인이 올라갔던 것처럼 ETF라는 게 결국에는 시장에서는 이 뭐예요? 그냥 간단하게 보면 설명만 드리면은 미래에 대한 성장성이라든지 앞으로의 가능성을 믿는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런 이 ETF 출시에 대한 반사익 역시도 앞으로 on-device AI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수혜주들로서 꾸준한 우상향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on-device AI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사실 애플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을 노려도 나쁜 건 아니에요. 과거에도 이제 인터플렉스라든지 LG 뭐 이런 것, LG 관련 이노텍 이런 기업들이 애플, 아이폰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으로 굉장히 크게 갔기 때문에 이 애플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을 노려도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저는 최근에 이 on-device AI라고 하면은 제주 반도체와 함께 이 삼성전자의 이 갤럭시 S24와 함께 AI폰이 굉장히 크게 갔던 것처럼 오히려 삼성전자를 좀 보는 게 좋지 않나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삼성 같은 경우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다? 삼성 같은 경우는 on-device AI를 정조준하기 위한 최고 속도 차세대 D램 개발한다라고 하죠. 이게 우리 LPDDR 뭐예요?
5를 기반으로 한 5X를 하반기에 양산 계획하고 있다라고 뭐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이 차세대 D램 관련해서는 이 LPDDR5가 뭐가 돼야 된다. DDR5가 지금 이 현재 시장에서 기반이 돼야 돼요. 이 관련 모멘텀 수혜주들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이런 흐름에서의 우리가 지금 기대를 해봤을 때 이제 윈팩이라는 종목이에요. 윈팩. 그래서 윈팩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한다? 지금 하반기부터 LPDDR5 업사이클 수혜주 주목, 아까도 얘기했지만 차세대 D램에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차세대 D램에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HBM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이 차세대 D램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보면은 뭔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AI 반도체 점유율 90%, 엔비디아, SK 하이닉스, HBM 샘플 입고 요청에 따른 HBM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 수혜주로도 굉장히 나쁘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 윈팩이 더 재미있는 게 전 여러분들이 조금 더 눈여겨봤으면 좋은 게 뭐냐고 하면요. 윈팩이라는 종목이 최근에 유상증자를 진행해요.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진행하는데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많은 사람들이 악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악재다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 흐름을 보면 아시겠지만 최대 주주가 뭐한다? 유증에 100% 참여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다시 급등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윈팩의 일봉 차트를 제가 지금 제가 이거 잠시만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거 캡처 안 해갖고 자 지금 보면은 자, 이 구간이죠. 자, 여기를 볼게요. 여기서 유상증자 한다라고 하면 주가 급락했어요. 그러면서 대주주가 물량 모으고 여기서 다시 100% 유증 참여까지 나온다라는 거는 솔직히 유상증자를 할 거를 최대주주가 모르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이 하락, 여기서 하락이 의도적으로 개인들 털어내고 여기서 개인 물량까지 확보해주고 여기 플러스 뭐한다? 유증 물량 확보까지 싸그리 들어가 준다라고 하면은 이거 주가 작업하기 위한 큰 그림을 그린 게 아닌가 좀 생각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차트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이 윈팩이라는 종목이 차트적으로 봤을 때 잠시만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게 윈텍의 이제 월봉 차트입니다. 굉장히 크죠. 저항, 지지, 저항, 지지, 저항 돌렸다 하방 추세 맞고 죽였습니다. 그 다시 돌파가 나왔어요. 이 하방 추세 돌파가 나오고 물량을 지금 거의 근 한 8년 정도, 7년 정도 모았거든요. 여기서 1,500원을 강력하게 뚫어내는 돌파가 나왔을 때는 2,500원은 기본적으로 갈 것이고 과거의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80% 정도 하락을 했는데 여기까지 끌어올려준다고 하면 지금 5배 이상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윈팩이라는 종목 좀 개별적으로 공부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윈팩이라는 종목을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 뭐 가격 전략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가격 전략 있습니다. 그럼 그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들어오시면은 어떻게 한다? 이렇게 JMB 같은 경우도 9,000원까지 분할매하세요. 9,000원까지 분할매하고 가격 전략 내주고 바로 이제 상한가 가면서 2배 올라갔던 것처럼, 아니면 우리가 단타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골든S 매수하세요 하고 이렇게 상한가 갔던 것처럼 주 1회 정도 단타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고, 이런 시황 종목은 가격 전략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 참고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